자, 그러면 이 아메바 조직 간의 사내매매를 아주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조달부서, 흔히 뭐 자재부서라든지 구매부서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또 뭐 총무 같은 데서도 뭐 사내 소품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조달하고 있죠. 그러면 조달에서 십이라는 원가를 발생시켜 갖고 구입한 모든 것들을 뭐 다음 단계 사내매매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내매매 일이라는 조직으로 보낼 때는 사내매매 일이라는 조직은 사내 조달에서 만들어진 원가 십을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사내매매 일은 다음 부서인 자기 업무의 다음 단계인 사내매매 이로 판다 그럴 때 자기가 이십오를 판다 그러면은 이 사내매매 일은 조달로부터 구매한 십에다가 자기들이 순전히 자기들의 힘에 의해서 공헌한 매출 십오를 더해서 이십오를 사내매매 이로 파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내매매 이는 다시 이 사내매매 일에 이십오를 사내 구매했으면 자기들이 순전하게 자기들의 노력을 거기다가 다시 개입을 시켜갖고 삼십오라는 공헌 매출을 만들어서 원래 구매한 이십오에 자기들 노력 삼십오를 더해서 육십이라고 하는 것을 영업에 판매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영업은 사내 구매 육십에 사회 매출 백이라는 매출이 원래 일어나고 이 매출을 위해서 조달이 사내매매 일에 판매하고 사내매매 이에 사내 판매 일은 조달 원가 자기들 원가를 합쳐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판매한다고 했을 때 지금까지 우리는 영업이 매출 백으로 하면 영업이 회사의 전체 이익 사십이를 영업이 만들었다라고 간주하고 아, 이익은 모두 영업에서 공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아메바 경영에서는 이 밑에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조달은 십이라는 판매액을 가지고 있을 때에 순전한 조달은 뭐 그 전에 사내 구매한 게 없으니까 조달은 사내 판매 십에 공헌 매출 십입니다. 순매출이라고 얘기합니다. 순매출은 다른 부서의 도움이 없이 순전히 우리의 노력으로 인해서 매출액에 기여한 부분, 공헌 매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십이라는 순매출에 자기들의 원가 구라고 가정하면은 이익은 일입니다. 사내매매 일은 자기들의 순매출이 십오고 자기들의 원가가 사라 그러면은 자기들의 이익은 십일. 사내매매 이는 순매출이 삼십오면은 자기들의 원가가 십오면은 이익은 이십. 이래서 영업은 십이라는 이익이 만들어지고, 전사적으로 사십이라는 이익은 조달에서 일, 사내매매 일에서 십일, 사내매매 이에서 이십, 영업에서는 십 해서 합쳐서 회사 전체의 사십이라는 이익은 지금까지는 사내매매를 하지 않으면은 영업에서 사십일을 다 이익으로 만들어냈다고 보는데, 이 아메바 경영을 하게 되면은 아, 사십이라는 이익은 조달에서 일, 사내매매 일에서 십일, 사내매매에서 이십, 영업에서 십을 만들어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메바 경영에서는 이익은 영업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익은 영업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부문, 그 부분, 사내매매 조직들에서 이익은 만들어진다라는 전제가 있어서 이 사내매매에 해당되는 조직들이 기업에서는 가장 많은 비율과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은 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조직들이 제대로 아메바 경영을 수행하면은 기업은 부가치를 훨씬 더 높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거래할 때 적정 가격은 이남훈 회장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상적인 회사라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는 넘어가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부분 회사들이 영업이익의 적정 목표를 보통 회사들은 한 십 퍼센트를 봅니다. 그런데 일류 기업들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이익률을 만들어내야 아, 이 기업들은 아, 일류 기업이다, 선진기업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종 통계를 보면은 뭐 연봉이 너무너무 어마무시하게 많다라고 하는 회사들의 대부분을 놓고 보면은 고임금 저임금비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임금 저임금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회사가 지불하는 인건비는 회사 전체가 만들어내는 부가치 중에서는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저임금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개개인들이 받는 급여 수준은 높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벌어들인 돈에 비해서 개개인들이 받아가는 급여는 높지만 전체 부가가치에서 개인들이 받아가는 전체 급여의 합계 비율은 낮다. 그래서 고임금, 저임금비라고 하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모든 기업들의 바람직한 특징을 한마디로 표현한다 그러면은 가장 바람직한 특징은 바로 고임금, 저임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가능해지려면은 이익의 비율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적정 사내 거래 가격은 전체적으로 회사가 얻어낼 수 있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내에 있는 이익들을 상호 공평하게 나누어질 수 있는 기준을 설정해서 적정 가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메바 간 사내 거래 시에 어떠한 구성 요소, 구성 원가를 가지고 거래하느냐, 그 적정 가격의 판단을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내매매 아메바와 사내매매 아메바에는 사내 판매 아메바와 사내 구매 아메바가 있는데, 사내 판매 아메바는 자기들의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사내 구매 아메바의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발생되는 모든 원가를 자원원가라고 얘기합니다. 이 자원원가에 적정 판매 이익을 붙여서 사내 판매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내 판매액은 사내 판매 아메바에서는 사내 판매액이 되지만 사내 구매 아메바에서는 사내 구매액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자원원가는 직접비, 사람과 관계되어 있지 않은 비용들, 비인간관계 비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직접비에 인간관계 비용이 합쳐져서 자원원가라고 얘기합니다. 이 자원원가에 적정 이익을 붙여서 판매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적정 이익이라는 건 뭐냐면은 아메바에서는 제일 중요한 컨셉이 내가 회사로부터 수혜받고 있는 비용, 나로 인해서 회사가 지출하는 모든 비용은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원가를 발생시키면 그 원가에 내 인간관계 비용 이상의 적정 이익을 붙일 때에 그것이 정상적인 사내 판매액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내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이 가격이 과연 정상적인가 정상적이지 않은가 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이 사내 판매 아메바로부터 내가 서비스를 구매할 때에 시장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이 우리 내부에 있는 이 사내매 아메바로부터의 구입이 품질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납기라든지 모든 면에서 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판단할 때는 그 가격을 내가 수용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대체 가격보다, 대체 가격이 뭐냐? 외주화할 때의 경우보다 모든 조건이 좋으면 이 사내 판매액은 내가 수용할 수가 있는데, 외부의 새로운 조건보다 비교했을 때 조건이 좋지 않으면은 사내 아메바로부터 이 판매액은 구입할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메바 경영을 하게 되면 앞으로 모든 기업들은 내가 같은 회사 아니라고 해서 업무를 제대로 바라는 대로 해주지 않았을 때 무조건 이제는 뭐 성과 있고 없고 그냥 업무를 진행하는 것, 이런 것들은 앞으로는 사라지게 돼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 이제는 내가 한 울타리 안에 있다 하더라도 상대 부서가 요구하는 수준의 결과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상대 부서는 그것을 수용할 의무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상, 그 사내 매매 아메바, 사내 판매 아메바가 나한테 제대로 서비스를 하지 못하는데 내가 자선사업가 아닌 이상은 그 서비스를 내가 구매할 이유가 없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허용가라는 전제하에서 이익을 감안해서 내가 최대로 구매를 허용할 수 있는 가격을 서로 협의해서 사내 매매할 때에 그 적정 이익률을 서로 보장해주고 서로 받아낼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사내 매매 시스템에서의 적정 가격의 판단 여부를 처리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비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건비와 인건비 외에 회사가 나로 인해서 나에게 지출되어지는 따라다니는 속해 있는 속인비, 이것이 인간관계비용이고 모든 조직은 이 인간관계비용 이상의 적정 이익을 올려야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고임금 저인건비라는 꿈의 직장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아메바 경영은 조금 전에 제가 사외에서 외주 가격보다 모든 면이 좋아질 때에 사내 매매를 우리가 허용한다고 했는데, 아메바 경영은 독특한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벗어난 원칙들 몇 가지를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자, 사내 아메바보다 공급 조건이 더 좋은 어떤 서비스원이 외부에 존재하고 있다고 치면은 그 외부와 거래를 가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일들은 우리 회사 자체 내에서 우리끼리 주고받아서 결과치를 만들어내지만은 앞으로는 우리 내부에 있는 부서의 서비스보다 외부에 있는 조직이 우리한테 갖다주는 서비스에 대한 이 여러 가지 결과치들이 더 좋은 조건일 때는 구매하든지 뭐 매출을 일으키는 영업의 모든 기능들은 내부보다는 외부에서, 외부 조직과의 거래를 허용한다고 하는 것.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의미는 우리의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고 사내 고객이든 외부 고객이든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고 우리 아메바의 부가치, 이익을 높일 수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다 그러면은 외부와의 거래도 자연스럽게 허용해 준다고 하는 것이죠. 이 이유는 무조건 회사 안에 같은 울타리에 있는 조직이라고 해서 일을 잘못해도 보호받는다는 인식을 저절로 타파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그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자연스럽게 내부에 있는 조직이 업무를 주고받는데 더 이상 내부에 있는 조직에게 내가 서비스를 수행할 수가 없을 때, 한마디로 얘기하면 밥그릇이 없어질 때, 없어진 밥그릇을 찾아오려면 외부와의 거래보다 나하고 거래하는 것이 더 좋은 조건이다 라는 능력과 실력과 결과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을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원칙을 적용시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내와의 거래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줌으로써 영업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사내매매 조직, 또 매출을 발생시키는 영업 부문, 수익아메바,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스스로 대처해서 자율적으로 생존이 가능한 조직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 스스로 자기를 단련시킬 수 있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크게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제조업들이 해외로 생산기지를 옮깁니다. 옮기는 이유가 뭡니까? 국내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해외로 옮길 때에 얻는 이익이 크기 때문에 해외로 생산기지를 옮기는 겁니다. 작게 보면은 우리 회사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는데 우리 회사 바깥으로 나갈 때 바깥에 있는 외부에서 조달, 외부에서 서비스 받는 것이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국가의 생산기지는 나가는데 회사 내에서의 서비스, 회사 내에서의 생산 조직을 외부로부터 못 나간다. 이건 뭔가 이해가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을 아메바경에서는 외부에서의 거래 조건들을 자유스럽게 허용해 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무조건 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외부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전사적 관점이나 회사적 관점, 장기적 관점에서 회사의 이익이 되는 방향에서 허용하는데 반드시 계통을 밟아서 회사 내부의 결제 체계를 밟아서 이러한 일들을 수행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